24장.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궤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놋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됨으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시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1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비운 중에서도 왕위를 얻었던 요아스가 40년 재위 어간에 전반사는 선정을 하였으나 후반사는 악정을 행하다가 비운에 갔습니다. 선선후악의 역사를 걸어갔습니다. 차라리 선악 후 선이 되었더라도 좋았을 것을 애석한 그의 생애를 보게 됩니다. 요아스 왕의 선한 정치입니다. 먼저 성전을 수리하고자 하였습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은 어린 왕자 요아스를 신전에서 6년간이나 비밀이 양육하였고 치밀한 혁명 계획으로 어린 왕을 즉위하게 하였고 자신이 왕을 도와 왕으로 하여금 선정을 하도록 힘썼습니다. 그의 선정의 대표적 역사는 여호와의 전을 중수할 뜻을 세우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이 뜻을 전하고 전국 각지에 다니며 성전 수리비를 거두되 빨리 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아달랴가 집권 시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성전 성물들을 바알에게 바쳤기 때문입니다. 헌금함을 설치합니다.
본래 성전 수리비 헌금액은 남자는 반세켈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특별헌금입니다. 열왕기하 2장 4절에는 개인 수익금이 아니고 성전 헌금에서 수리비를 취하였습니다. 왕의 생각에는 이 일을 속히 진행시키려고 서둘렀으나 레위인들의 태만으로 지체됨으로 특별 방침을 세웁니다. 즉 헌금함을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전국에 공포하였더니 백성들이 솔선하여 기쁨으로 바침으로 예상 이상으로 초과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리는 물론 성전 기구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요아스 치세에 있어서 위대한 사업이며 그의 전반기에 있어서 선한 일이었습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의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여호야다 제사장이 나이 많고 늙어서 130세에 별세합니다. 옳은 사람이 죽자 간신들이 요아스 왕을 꾀어 여호와의 전을 헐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요아스 왕의 선행은 결국 자발적이 못되고 여호야다에게 피동되었던 것뿐인데 이렇게 빨리 배신하니 축복을 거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심판의 선고가 내리니 곧 아람 군대의 내습입니다. 배은과 악정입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이 별세한 후에 그의 아들 스가랴가 신의 감동을 받아 백성 앞에 서서 예언 경고하게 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버리고 스스로 형통치 못하게 하느냐? 저희가 여호와를 버린 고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고 하였는데 왕은 이 말을 듣지 않고 명을 내려 스가랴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입니다. 여호야다를 통하여 베푼 은혜를 재빨리 배은망덕하니 애석한 일입니다. 이 일 후에 1주년 후에 예언대로 아람 군대가 침략해 옵니다. 비록 적은 무리로 왔으나 하나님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 손에 붙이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유다인과 요아스를 징벌하심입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여호와를 먼저 버린 까닭입니다.
요아스는 크게 전상을 입었고 적군이 버리고 간 후에 그 신복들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의 피로 인하여 모반하여 그 침상에서 쳐서 죽입니다. 개인적으로 은인 여호야다를 배반하고 하나님을 배신한 요아스의 말로는 참으로 비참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대로 갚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선한 신앙의 길에는 언제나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악한 배반의 길에는 언제나 화와 벌이 있음을 기억하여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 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바른 신앙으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